이십일 세기 사도행전을 쓰며 사는 사람들, 이 시간 진행의 이상진 장로입니다. 아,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불가리아 렙스키에서 사역하고 계시는 박계흥 선교사님 그리고 김여선 선교사님과 함께했습니다. 선교사님 안녕하십니까? 예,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지난 시간에 어떻게 해서 이 렙스키까지 오셨느냐에 대해서 얘기하셨는데요. 어, 그게 다 못하신 렙스키 오게 된 동기 잠시 말씀해 주십시오.
어, 예, 예, 아까 좀 서두에 말씀드린 어, 부분을 좀 추가를 하면, 어, 예, 저희 아내의 이제 그런 그 헌신 때문에 그 저희가 자 다음 세대를 세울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게 되고, 그래서 그 친구들 데리고 이제 성경 공부를 하고, 어, 예, 새벽기도 뭐 한국처럼 이제 새벽기도 훈련을 좀 강하게 시켰고요. 어, 지금까지 한 십오 년, 십육 년 새벽기도가 멈춰지지 않고, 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계속 여섯 시 십 분 전 시작되고, 수요 예배 또 금요, 네, 또 한 달에 한 번씩은 아, 새벽 여섯 시까지 하는 이제 금요 철야, 과거에 어릴 적에 했던 금요 철야 그대로, 어, 금요 철야 예배, 그런 것을 통해서, 어, 어, 이 친구들에게 은혜가 들어가고, 무엇보다 저희 이제 핵심 사역 중에 하나가, 어, 말씀 묵상 사역입니다. 그래서, 어, 어떤 기존의, 어, 그, 어, 성경을, 어, 서, 어, 마, 메스, 어, 성경 묵상을 어떤 이렇게 공책에 적고 뭐 어떤 교재를 가지고 한 그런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오직 성경 한 권만 가지고, 어, 스스로의 그 자아와 그 씨름하는, 어, 묵상하는, 그래서 그 묵상이 단순히 그 아침에 이십 분, 삼십 분 하는 묵상이 아니라, 아, 주야로 묵상하는 그런 훈련을, 어, 강하게 저희가 하드 트레이닝을 시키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제자 양육도 한 명을 데리고, 아내와 제가 한 열 명 가까이 제자 양육을 가까이 하면서, 어, 한 명을, 어, 같이 동시에, 어, 한 세 팀, 두 팀 나눠서 현재 이제 오 년, 오 년 정도 계속 쭉 이어오고 있고, 어, 사 년에서 오 년 정도 한 친구들에게 이제, 어, 다시, 예, 수료를 시키는 그 핵심은 다 이제 말씀 묵상 사역으로 저희가 지금까지 해오고 있는데, 말씀 묵상이, 에, 제, 실질적으로 삶에 되어지는 친구들은, 어, 웬만하면, 어, 서유럽으로 떠난 일이 없고, 어, 예배와, 어, 교회에, 어, 있는 사역들에 집중되어지고, 어, 너무나 감사한 것은 이제 최근에 그 훈련받은 들 친구 중에, 어, 세 명이 어릴 적부터 나온 친구들 중에 세 명이 부목사, 그리고 지금 이제 강도사, 그리고 어, 막내 전도사, 아, 그리고 이제 그 중에 지금 이제 한 친구 한 막내 전도사는 외 어, 선교 어, 선교대학원에 어, 이 년 후에 어, 노르웨이에 어, 이제 이 년 과정에 선교 과정으로 이제 들어가고 평생 선교사로 들어가기로 이제 결정이 되어 있고요.
음. 음. 음, 음, 네.
어, 또 주일학교 출신이었던 아내가 참 아꼈던 아끼고 잘 훈련시킨 마리카라는 자매는 어, 교원 대학원까지 나왔고요.
음,
그 자매 같은 경우는 이제 구월에 저희 순수하게 저희 현지 성도들의 어, 전적인 후원으로 이제 구월에 어, 가나로 일 년 정도 코스를 보내고 일 년을 잘 마무리하면 어, 평생 선교사로 지낼 수 있도록 저희 현지 교회가 어, 양육한 친구들이 어, 선교까지 나갈 수 있는 그, 그런 그 상황으로 주님이 인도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그 현지 서- 어, 선교사님으로 파송되어 가서 그곳에서 어, 복음을 제시하고 교회가 생기고 또 그것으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어, 피선교지에서 그러니까 복음을 받은 사람들이 성장해서 그 사람들이 다시 그 지역에 교회를 세운다든지 그렇지 않으면 다시 해외로 나가서 사람들에게 복음의 말씀 전하는 그것은 정말 바람직한 일이고 앞으로 계속되어야 할 어, 선교사들에게 주어진 큰 명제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우리 사모님께서 어떤 어, 사역을 하셨는지 좀 말씀 나눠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어, 처음 어, 렙스키 내려왔을 때 저희 종훈이 승훈이가 저, 종훈이가 이제 저 옆에 있는 학교에 일 학년으로 입학을 했고요.
네, 네, 아, 네,
그리고 이제 막내 승훈이가 유치원에 갔어요.
음, 네,
근데 그 아이를 데리고 저도 이제 집에서 가, 어, 레스, 가, 과외를 했기 때문에 언어가 제대로 안 되는 상태라서 우리 종훈이 승훈이 때문에라도 주일학교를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그냥 어린이 성경 가지고 같이 성경 읽고 이제 그렇게 처음에 시작을 했죠.
네,
그리고는 이제 교사 교육을 시켜서 주일학교를 이제 시작하게 되고 뭐 성탄절에 앞에 나와서 아이들 성탄 전야 축하 예배도 드리고 그렇게 하면서 동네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왔어요.
음,
그래서 뭐 한국의 달란트 잔치처럼 그런 것도 하고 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어, 자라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네, 아이들에게 탤런트가 있는 것이 보였다.
그러니까 예, 네, 아이들이 처음에는 저희 처음 왔을 때 어, 저희가 낮에 잠깐 장보러 나오면 아이들이 학교 가야 될 시간에 밖에 있는 거예요.
음, 네,
나중에 알고 보니까 어, 교육이 많이 무너져서 아이들이 수업 시간에 말 그대로 땡땡이라 그러죠.
음. 네.
땡땡이로 밖에 돌아다니고 있고, 그래서 이제 남편이 강대상에서 아이들에게 절대 선생님이 집에 가라 그럴 때까지 자리를 지키라고.
음. 음.
그런데 아이들이 그 말을 듣고 정말로 남들은 다 어, 놀러 나갈 때 자리를 지키고, 그러면서 아이들이 어, 말씀이 들어가고 그 꿈이 생기고 비전이 생기니까 아이들이 공부를 하더라고요.
네.
저희 동네는 부모들도 어, 거의 뭐 사 학년 아니면 초등과정 아니면 칠 학년까지밖에 거의 뭐 교수, 어, 부모들도 교육 환경이 굉장히 낮은데, 저희 주일학교 출신 아이들이 꿈이 생기고 비전이 생기니까요.
네. 음. 음.
말씀이 들어가니까 아이들이 고등학교 십이 학년까지 졸업을 하고요.
네.
또 대학을 들어가고 그런 일들이 한 명씩 두 명씩 일어나는데, 그런데 이제 저희 시골에서 대학 들어가는 일이 쉽지 않거든요.
와.
근데 하나님이 딱 그 시기에 맞춰서 단기 선교 팀을 보내셨는데, 전혀 알지 못하는 분을 다른 분을 통해서 단기 선교 팀을 보냈는데 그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혹시 장학금이 필요하냐고.
그렇겠죠. 음.
근데 어 저희가 보니까 올해 입학하는 구월에 입학하는 아이들이 있다고 대학에.
음. 음.
그러면서 저희는 생각지도 않았는데 그분들을 통해서 아이들을 후원해 주셔서 아이들이 졸업을 할 수 있도록, 그냥 재정 후원만 해주신 것이 아니라 어, 매달 아이들 기도 제목을 받아서 보내면 그 아이들을 정말 품고 기도로 아이들을 그렇게 후원을 해주셨어요.
음. 네. 음. 네.
그래서 정말, 어, 정말 이 아이들이 정말 대학을 졸업할 수 있을까 염려됐던 아이들이 정말 그 후원자들의 기도와 사랑 덕분에 대학을 졸업을 하고 자리를 잡고 어, 그런 모습을 보면서, 그리고 지금 그 오기 전도사도 제가 주일학교에서 가르쳤던 그 전도사가 지금 전도사가 되었고, 지금 강도사도 제가 주일학교에서 가르쳤던, 그리고 네, 그리고 사모도 제가 주일학교를 가르쳤던 어, 학생이 지금 자라서 가정을 이루고 또 사역자가 되는 모습을 보니까 어, 그런 기쁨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학생이었는데. 네. 음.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럼 우리 다음 이 시간에 만나서 어, 이곳에서 계셨던 사역 얘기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예, 안녕히 계십시오.
네, 네, 여러분 다음 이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